향수의 역사를 바꾼 샤넬 넘버 파이브. 향수에 빠진 샤넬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특별한 향수를 창조해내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꽃을 원료로 향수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향수는 기껏해야 한 종류 또는 여러 종류의 꽃의 향료를 혼합시킨 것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향기가 변하고 누구든지 쉽게 어떤 꽃의 향료를 사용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샤넬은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만한 단 하나의 특별한 향기를 원했습니다. 내 손으로 향수의 혁명을 일으키자. 샤넬은 향기가 변하지 않는 향수, 어떤 향료를 쓰고 있는지 분간할 수 없는 향수, 그러한 멋진 향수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샤넬은 당시 최고의 향수화학자 에르네스트 포오에게 그 작업을 의뢰했습니다. 포오와 샤넬은 특별하고 매혹적인 향수를 만들기 위해 혼신의 힘을 쏟아부었습니다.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보고 재료를 바꿔가면서 신비로운 향기로 점점 발전해갔습니다. 팔십 종류나 되는 원료를 혼합해보면서 결국 비밀스럽고 매혹적인 향수 샤넬 넘버 파이브가 탄생했습니다. 향기만큼이나 향수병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향을 맡아보기도 전에 향수병의 모양만으로도 감각적이고 자극적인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황금색의 향수가 은근히 보이는 심플한 크리스탈 용기를 사용했고 상표 디자인도 단순화했습니다. 흑백의 대조만으로도 고급스러워 보이는 디자인은 용기와도 잘 어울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상품명도 혁신적이었습니다. 수식어가 필요 없는 숫자 파이브를 사용해서 기억하기 쉽고 강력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샤넬 넘버 파이브는 향기만큼이나 감각적이고 독특한 이미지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샤넬 넘버 파이브는 발매되자 마자 고급 향수의 대명사로 스테디셀러가 되었습니다.